보이지 않는 힘이 당신을 부족함에 묶어두고 있습니다. 그 힘은 당신의 직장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경제에도 당신 주변 사람들에게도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힘은 당신의 별표 별표 마음속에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조용히 작동하며 매일 당신이 모르는 사이에 당신의 선택을 지배합니다. 마치 숨겨진 코드처럼 당신의 결정을 통제하고 습관을 형성하며 당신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정해버립니다. 당신은 스스로 선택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보이지 않는 프로그램이 당신의 모든 발걸음을 이끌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그 코드는 소리치지 않습니다. 속삭입니다. 당신에게 최소한을 받아들이도록 설득합니다. 살아남는 것에 익숙해지게 만듭니다. 어쩌면 당신도 모르게 그 삶에 중독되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자동으로 살아가는 데 중독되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데 중독되고 불평하고 미루고 집중하지 않는 데 중독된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그 모든 것이 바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은 그 코드를 깨뜨리는 기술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리셋하고 조용한 정신적 전환을 작동시키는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열쇠이며 Napoleon Hill과 같은 거장들이 깊이 이해했던 원리입니다. 이 기술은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기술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 것입니다. 당신이 오랫동안 외면해온 진실을 드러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진실은 당신을 해방시킬 것입니다. 당신은 중독이 담배, 술, 마약에만 해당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훨씬 깊습니다. 현대 뇌과학에 따르면 진정한 중독은 행동의 패턴입니다. 뇌는 도파민, 빠른 보상, 편안함에 중독됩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을 번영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당신이 에스엔에스에서 끝없이 스크롤을 내리고 비생산적인 콘텐츠를 소비하며 산만함과 미루는 습관 속에서 살아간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의 뇌는 산만함에 중독된 것 별표 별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복할수록 당신은 무기력하게 훈련되고 생존 모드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당신은 피곤해서가 아니라 쓸모없는 콘텐츠를 보며 늦게 잤기 때문에 지친 채로 깨어납니다. 자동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지각하고 스트레스를 받고 아무거나 대충 먹으며 기도할 시간도 생각할 시간도 없이 출근합니다. 마음속은 이미 잡음으로 가득합니다. 고지서, 교통체증, 상사, 또 월요일, 같은 회사, 같은 월급, 같은 삼 회사에 가서 자동으로 업무를 처리하고 점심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퇴근 시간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오면 지치고 좌절하고 제자리 걸음을 반복한 느낌으로 또다시 산만함에 빠집니다. 휴대폰, 영상, 또 도피. 그렇게 매일 같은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이것은 조용한 중독입니다. 생존에 중독되고 자기 파괴에 중독되고 변화하지 않는 것에 중독된 것입니다. NAPOLEON HILL은 말했습니다. 실패는 한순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잘못된 선택이 반복되면서 서서히 쌓이는 것이라고. 당신은 큰 잘못을 해서 실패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 편한 길을 선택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서운 사실은 뇌는 그 길을 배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좋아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비록 당신을 망치고 있더라도 당신을 가로막고 있는 건 능력 부족이 아닙니다. 당신이 용납한 습관입니다. 당신이 허용한 생각입니다. 마음속에서 강력한 리셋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당신은 계속 같은 삶을 반복할 것입니다. 반복, 좌절, 스트레스. 이것은 운명이 아닙니다. 이것은 정신적 감옥입니다. 문제는 외부가 아니라 당신 안에서 만들어진 구조입니다. 모든 중독은 직면하지 않으면 감옥이 됩니다. NAPOLEON HILL은 이것을 실패의 최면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생각과 감정으로 만들어진 트랜스 상태. 마음은 자동 모드로 들어가고 당신이 키운 패턴이 삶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것은 당신이 자신이 통제하고 있다고 착각한다는 점입니다. 나중에 할게요. 언젠가는요. 지금은 시간이 없어요. 이런 말들 하나하나가 당신을 빈곤의 코드에 더 깊이 묶어둡니다. 계속 반복할수록 당신의 뇌는 그것이 현실이라고 믿게 됩니다. 믿는 만큼 빠져나오기는 더 어려워집니다. 작은 결정들이 당신의 영혼을 사슬로 묶고 있는 것입니다. 비교, 남의 시선, 불안, 알림, 변명. 모든 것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오늘만. 이번 한 편만 더. 오 분만 더. 댓글 하나만 더 보고. 하지만 그 오늘만이 벌써 몇 년째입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지배하지 못하면 세상을 절대 지배할 수 없습니다. NAPOLEON HILL은 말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통제하지 못하는 사람은 세상에 의해 지배당할 것이다. 그리고 세상은 당신을 분산되고 가난하고 비어있게 만들기 위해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귀 기울이세요. 진짜 리셋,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마음의 재시작. 이건 용기가 필요합니다. 아플 것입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 자유가 있습니다. 마음을 리셋하는 것은 자동 모드에 아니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의도를 가지고 아침을 시작하고 반응을 멈추고 창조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소비 대신 생산, 기다림 대신 행동, 충동을 거부하며 이렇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는 더 이상 내 습관의 노예가 아니다. 나는 내 마음의 주인이다. 진짜 리셋은 침묵 속에서 시작됩니다. 아침에 휴대폰을 보지 않기로 결심하고 기도하고 숨을 고르고 잠언을 읽습니다. 거울을 보며 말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나는 번영한다. 나는 용기 있게 행동한다. 나는 절제된 사람이다. 나는 내 유산을 만들고 있다. 처음엔 어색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뇌가 믿기 시작하고 더 나아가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작은 승리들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일찍 잠들기, 불평 대신 감사하기, 산만함 대신 공부하기, 소비 대신 생산하기. 이렇게 새로운 정체성이 형성됩니다. 풍요의 씨앗을 심는 매일의 선택이 마음이라는 밭을 꽃피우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유지시키는 힘은 단 하나, 믿음입니다. 믿음은 변화에 보이지 않는 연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믿음 없이 시작하면 첫 시련에 무너집니다. 하지만 믿음이 있다면 산도 옮길 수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사람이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곧 그 사람이다. 당신이 결핍을 상상하면 결핍이 옵니다. 당신이 두려움 속에 살면 두려움이 옵니다. 하지만 믿음, 용기, 목적, 감사, 이것들을 심으면 우주 전체가 당신을 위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이것은 결단입니다. 이것은 리셋입니다. 당신을 묶어온 모든 것으로부터 단절입니다. 당신이 번영하길 원한다면 가난한 사고방식을 버리세요. 난 안 돼. 돈 벌기 어려워. 난 늘 실패해. 이런 말을 이제 그만. 이제 이렇게 선언하세요. 나는 성장하도록 창조되었다. 내 마음은 풍요롭다. 하나님은 매일 나를 능력 있게 하신다. 이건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이건 영적 코드입니다. 현실을 창조하는 정신적 선언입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아니요를 배워야 합니다. 게으름에게 아니요. 비교에게 아니요. 즉각적 쾌락에게 아니요. 시도조차 하지 않으려는 두려움에게 아니요.
그리고 침묵 속에 하나님께 기도에 계획, 훈련, 행동에 결국 중요한 건 동기가 아닙니다. 중요한 건 결정입니다. 이 세상은 당신을 자동으로 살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당신이 자신의 마음을 운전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번영하고 성장하고 확장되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니 지금 멈추고 숨을 쉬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내 마음을 리셋해 주세요. 나를 묶고 있는 중독에서 자유롭게 해주세요. 당신의 목적에 합당한 습관을 만들 수 있도록 가르쳐 주세요. 내 생각을 새롭게 하시고 믿음을 굳건하게 하시며 내 삶을 변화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댓글에 선언하세요. 내 마음은 풍요롭습니다. 이 메시지를 공유하세요. 누군가는 오늘 이것을 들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마음을 지배하는 자가 인생을 지배한다.